좀 가만히 계세요. 저의 화살, 사랑의 화살이 빗나가지 않게.
<laughs> 어떤 분께서 좀 가만히 계세요. 저의 사랑의 화살이 빗나가지 않게.
좀 가만히 계세요. 저의 사랑의 화살이 빗나가지 않게. <laughs> 아, 나 순간 무서울 뻔했네. <laughs> 계속 좀 가만히 계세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지 하고 봤더니 사랑의 화살이 빗나가지 않게.
아, 맞다. <laughs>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. 예지 언니가 했던 거 프리즈. 그거 저도 할 줄 안다요? 아, 이거 채령이 말투인데 내가 왜 했지?
단풍 구경을 제대로 못했어요, 올해. 그래서 다 지기 전에 가서 단풍 구경도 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고 싶네요. 근데 저 방금 되게 예지 언니 같지 않았어요? 예지 언니 항상 말하고 이렇게 고개 끄덕이잖아요. 저 방금 그랬던 것 같은데.